우리 논산 행복한 주간보호센터 가족 여러분, 그리고 논산의 소중한 부모님을 위해 든든한 보금자리를 찾고 계신 보호자님들, 안녕하세요. 차가운 겨울바람이 부는 1월의 셋째 주지만 저희 센터 안은 어르신들의 온기와 웃음소리로 아주 훈훈하게 채워져 있답니다. 저희는 논산시 반월동 중심에서 우리 지역 어르신들을 정성껏 모시는 주간보호 전문센터잖아요. 매일매일 친절한 돌봄 속에서 어르신들이 주간 동안 얼마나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내시는지 그 행복 가득한 케어 스토리를 지금부터 다정하게 전해드릴게요. 논산 지역 주간보호센터 중에서도 우리 부모님들의 얼굴에 가장 예쁜 웃음꽃을 피워드리는 저희만의 특별한 일상 함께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이고, 이 구슬이 색깔이 참 곱기도 하네. 지난주에는 센터에서 아주 특별한 시간이 있었답니다. 바로 어르신들과 함께 알록달록한 구슬 목걸이를 만들어 본 건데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면서 정성스럽게 구슬을 하나하나 꿰시는 모습이 얼마나 진지하고 멋지셨는지 몰라요. 이건 내가 직접 걸어봐야지 하시며 완성된 목걸이를 보시고 아이처럼 좋아하시는데 그 환한 미소에 저희 직원들 마음도 무지갯빛으로 물들었답니다. 구슬 목걸이뿐만 아니라 정말 다채로운 인지 및 신체 프로그램들로 지난 기간을 빈틈없이 알차게 보내셨어요. 매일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시는 어르신들의 열정 덕분에 센터에는 늘 건강한 에너지가 넘쳐난답니다. 무엇보다 저희 센터는 논산 지역 동년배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정을 나누는 따뜻한 사랑방과도 같은 곳이에요. 밖은 춥지만 따끈따끈한 센터 안에서 친구 어르신들과 도란도란 옛 이야기도 나누시고 서로 안부를 묻다 보면 적적할 틈이 전혀 없으시죠. 어르신들께서는 매일 꾸준한 운동과 신체 활동을 통해 기력을 보충하시며 아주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시답니다. 여기 오니까 몸이 가뿐해져서 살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저희는 정말 큰 자부심을 느껴요. 안전한 시설에서 전문적인 돌봄을 받으시니 부모님도 편안하시고 자녀분들도 안심하고 일상에 전념하실 수 있으니 이보다 더 든든한 공간이 또 있을까요? 사랑하는 보호자님, 우리 부모님께 외로움 대신 활력을, 적적함 대신 친구를 선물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저희 논산행복한주간보호센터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반월동 지역의 중심에서 가장 따뜻하고 세심하게 어르신들의 매일을 챙겨드리겠습니다. 이용 방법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모님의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행복해지는 그 모든 순간에 저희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더 활기차고 감동적인 소식 가득 안고 찾아뵐게요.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따뜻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동행, 행복한 오늘. 논산 행복한 주간보호센터가 부모님의 웃음을 꽃피웁니다.